안녕하세요. 메가존클라우드 임동식입니다. 이번 웨비나를 통해서 게임 데이터를 S3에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게임을 서비스하면서 오랫동안 유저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게임을 서비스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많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이는 많은 게임업계의 선후배분들이 이런 고민을 해왔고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그럼 이렇게 게임을 보완해야 하는 시기는 언제이고 또 그 대상을 어떻게 알아낼 수 있을까요? 그 시기와 개선해야 할 부분을 알기 위해서는 게임에서 생성되는 필요한 데이터를 저장하고 그 저장된 데이터를 분석하고 파악하여 적절하게 활용하며 주기적으로 개선 시기와 개선 대상을 선정하는 과정을 반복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게임을 개선해야 할 시기와 대상을 알 수 있는 지표들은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이러한 지표들은 결국 게임에서 특정 상황에 대한 로그를 남겨놓은 것으로 추출, 계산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일일 실제 사용자를 의미하는 DAU의 경우에는 해당 일의 게임에 로그인한 유저뿐만 아니라 전날부터 연속으로 게임 콘텐츠를 이용한 유저, 그리고 신규로 가입한 유저와 같은 기준을 추가하여 계산 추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표는 지표를 추출할 수 있게 해주는 데이터가 남아있어야 합니다. 즉, 저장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럼 이렇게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AWS 서비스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S3, RDS, Redshift 등과 같이 영속성 있게 데이터를 관리해주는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이 중 우리가 주목해야 할 서비스는 오늘의 주제이기도 한 S3입니다. S3는 보통 패치 파일 등과 같은 정적인 파일을 위한 저장소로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S3에 주목을 해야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정답은 이렇습니다. 우선 S3는 싼 가격에 여러 형태로 데이터 저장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다른 여러 AWS 서비스와 호환성이 좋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진행되는 게임에서 사용하고 있는 데이터베이스에 추가적인 부하를 주지 않고 데이터를 추출하여 저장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주목할 만한 부분을 이용하여 유저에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게임 서비스를 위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강력한 툴을 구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앞에서 말씀드린 분석을 위한 데이터를 S3로 저장하는지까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의 상태 저장을 위해서는 클라이언트에서 발생하는 유저의 행동을 데이터로 수집하여 저장할 수 있도록 전송하고, 전송된 데이터를 RDBMS, NoSQL, 필요한 경우 파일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최대한 AWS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기능을 활용하여 일반적인 서버 클라이언트 형태의 게임을 위한 RDBMS에서 추출한 데이터를 S3로 저장하는 방법과 클라이언트로만 구성된 게임을 위한 Kinesis를 통해 S3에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RDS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S3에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WS에서 제공하는 RDBMS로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RDS라고 하는 관리형 서비스가 있습니다. RDS의 장점으로는 이미 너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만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복제 및 HA 구성까지도 몇 번의 클릭과 몇 가지 정보 입력으로 쉽게 고성능의 데이터베이스를 provisioning 할 수 있다는 데 있겠습니다. 이번 웨비나에서 저는 아마존에서 제공하는 완전 관리형 데이터베이스인 오로라 MySQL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실제 아키텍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클라이언트 게임 구조에서 RDS에 테이블을 만들어서 게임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저장하고, 저장된 필요한 데이터를 S3로 옮겨 분석에 필요한 데이터를 저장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 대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오늘 이렇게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우선 데이터베이스에서 직접 처리할 경우는 추가적인 읽기 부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RDS에 읽기 전용 노드를 추가하여 마스터 노드에 걸릴 수 있는 부하를 줄였습니다. 그리고 S3에 데이터를 저장할 버킷을 만들고 오로라에 S3 버킷에 저장할 수 있도록 IAM을 생성하여 권한을 부여해 줍니다. 그리고 마스터 사용자가 아닌 경우 오로라 MySQL 데이터베이스 사용자의 S3에 저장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해 줍니다. 그리고 실제 분석에 사용할 필요한 데이터를 추출하여 저장하는 query문을 작성하였습니다. 이렇게 작성한 query문을 통해 S3의 파일로 데이터베이스에 필요한 내용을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Kinesis를 이용한 클라이언트로만 구성된 게임의 데이터 저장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는 Kinesis Data Firehose라는 서비스를 이용하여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저장하는데요. Kinesis Data Firehose는 완전 관리형 서비스로서 스트리밍 데이터를 손쉽게 캡처하여 S3, Redshift, Elasticsearch 등으로 손쉽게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서비스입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데이터 처리량에 대응하여 자동으로 확장, 축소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클라이언트에서 S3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구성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클라이언트에서 발생하는 이벤트를 Kinesis Firehose에 데이터를 전송하는 방법은 서버를 사용하는 경우는 에이전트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으나 클라이언트로만 구성된 게임의 경우는 API를 이용하거나 AWS SDK를 이용하여 전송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Kinesis를 이용하여 실시간으로 S3에 저장하는 방식은 직접 데이터를 S3에 저장하는 것보다 Kinesis 자체를 버퍼로 사용함으로써 S3에 대한 put 비용 최적화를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말씀드린 내용과 스크립트는 RDS의 내용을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게 되는데 일반 텍스트 파일이 아닌 Parquet와 같은 column base의 파일로 변환하여 저장을 한다면 S3를 이용한 데이터 분석에서 조금 더 비용 효율적이고 활용도를 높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번에는 특정 테이블의 내용을 query하여 실행함으로써 한 번만 S3로 데이터가 전송되게 되는데 이를 람다를 이용하여 where절을 조정함으로써 주기적으로 증분 데이터를 S3에 저장하는 파이프라인을 만드실 수도 있겠습니다. 추후 기회가 된다면 Parquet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메가존 블로그 등을 통해서 따라해 보실 수 있도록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메가존 클라우드의 임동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